쇼핑 고민으로 머리 아프신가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시간과 돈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쿠팡과 네이버 인기 순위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가성비, 품질, 사용자 평가까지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제품만을 엄선했어요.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5위부터 차근차근 소개해드릴게요. 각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사용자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상위권으로 갈수록 가격 대비 성능이 더욱 돋보이죠. 먼저 핫한 5위 상품입니다. 다음은 인기 상승 중인 4위 제품입니다. 3위는 압도적인 판매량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2위는 구매자들이 극찬한 바로 그 상품입니다. 드디어 1위, 지금 가장 핫한 제품을 소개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